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을 오이를 심으려고 그래요. 지금 봄에 심었던 오이들이 이렇게 노각이 되어서 주렁주렁 달려 있지만 잎들이 이렇게 영양이 부족하여 잎들이 다 이렇게 타고 있어요. 이렇게 잎뿌리 영양을 충분히 준다면 이렇게 싱싱할 수가 있는데 저희는 아직까지 비료를 한 번도 안 뿌리고 해서 이렇게 오이가 이렇게 영양이 부족하여 이렇게 꼬리가 매끄럽게 내려가지 않고 이렇게 말리네요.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오이 노각을 만들 노각을 이렇게 요리해 먹고 어, 거기에서 나온 씨앗을 받아서 발아를 시켜 이렇게 오이 모종을 키웠답니다. 올해 받은 오이 노각에서 나온 씨앗으로 이렇게 모종을 키웠어요. 이 주 정도 되었습니다. 요건 이 주 정도 되니까, 심은 지 이 주 정도 되니까 이렇게 삭이 지금 잎이 지금 네 개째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날씨가 비도 오고 해서 심으려고 그럽니다. 자, 오이를, 가을 오이를 지금 심으면은 서리 내릴 때까지 따먹을 수 있어요. 땅을 깊이 파고 퇴비를 넣을 거예요. 저 아주 농사 잘 짓는답니다. 웬만한 거는 제가 다 해요. 깊이 파서 퇴비를 넣고 오이를 심을 거예요. 비가 와서 땅이 물렁해서 잘 파져요. 아, 여기다가 퇴비를 넣고 깊이 파고, 자, 이렇게 아주 깊이 팠습니다. 깊이 파고 퇴비를 갖다 넣어요. 퇴비는 닭똥으로 제가 만든 거예요. 냄새 하나도 안 납니다. 다 부화, 부식이 다 돼서 닭똥이라도 냄새가 안 나요. 다 썩은 거라서. 다시 이렇게 흙을 덮어요. 퇴비를 넣고 충분히 넣고 흙을 덮습니다. 뿌리에 직접 퇴비가 닿으면은 안 좋기 때문에 흙을 다시 이렇게 덮어요.
자, 흙을 덮고 이제 모종을, 모종을 심어 볼게요. 자, 이제 모종을 심습니다. 어디 갔지? 모종삽이 없어졌어. 모종삽이 여기 있다. 자, 이렇게 오이가 여기에 한 포트에서 지금 뿌리가 많이 내렸어요. 하나씩 해야 되는데 제가 심어갖고 지금 뿌리가 조금 약하기는 해요. 그렇지만 뿌리가 아주 잘 났어요. 이 주 정도 되었습니다. 심은 지. 이렇게 두 포기씩 이렇게 심을게요. 너무 깊이 파지 말고 살짝만 파서 이렇게 심으면 됩니다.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 또 두 포기 이리 와. 어, 이리 와. 어, 에이, 에이. 아이고. 자, 또 심습니다. 두 포기. 살짝 살살 당겨 올려서 꼭꼭 눌러줍니다. 이렇게. 자, 또 두 포기, 또 두 포기 와. 자, 이렇게 또 심습니다. 여섯 포기, 여섯 포기만 하면은 충분해요. 저희들 다 못 먹습니다. 근데 여기 좀 어린 잎 덜 난 것도 여기 덤으로 하나 더 심을게요. 여기 어장은 여기 어차피 해져 있기 때문에 여기 올라오면은 밑에 잎은 따주고 어느 정도 올라오면 여기서 묶어 줄 거예요. 그리고 물을 주고, 비는 왔지만 물을 줘야 됩니다. 물을 주고 충분히 물을 준 뒤에 이 물기가 아, 드러나면 안 돼요. 흙을 덮어줘야 돼요. 이렇게 마른 흙으로 물기 있는 흙을 살살 덮어줍니다. 물기 있는 걸 그대로 놔두면 안 돼요. 이렇게 흙을 덮어줘야 돼요. 물기 있는 흙을.
이렇게 한 뒤에 이제 할 일이 또 남았어요. 이렇게 완성인데 햇빛이 쨍 나면은 얘들이 타버려요. 아직 너무 어리기 때문에. 그래서 신문으로 꽃갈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신문으로 꽃갈을 만듭니다. 그래갖고 햇빛을 가려줘요. 일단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가려주면은 잘 자라납니다. 한쪽은 막지 말고 한쪽만 이렇게 막아줍니다. 이렇게 공기가 들어가게 이렇게 자, 신문으로, 신문 반장이면 돼요. 이렇게 막아주면 돼요. 이렇게 많이 안 막아도 돼요. 대충 이렇게 막아주면 됩니다. 햇빛이 오는 쪽을 막아줘요. 이렇게 한쪽은 열어줘요. 이렇게 햇빛 들어오는 쪽만 막고 햇빛 안 들어오는 반대쪽은 이렇게 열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얘를 벗겨주면 돼요. 얘들이 적응, 땅에 적응하고 나면은 이제 벗겨주면 돼요. 일주일 있어 보고 너무 약하다 싶으면은 좀 더 둬도 되지만 가을 햇살이 너무 따갑기 때문에 얘들이 타버려요. 막 덮지 않으면. 이렇게 해서 꽃갈을 씌워줍니다. 오이는 특히 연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지 않으면은 타버려요. 그래서 저희는 소를 키우기 때문에 신문이 다 축산 신문이에요. 어디 갔어? 보여줄라 했더니 축산이라는 글씨가 안 보이네. 이 돌나물은 얘를 제가 일부러 이렇게 놔둡니다. 이거 뜯어서 먹으려고. 자, 이렇게 이제 여섯, 네, 네, 네 구덩이를 심었어요. 끝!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네 구덩이를 이렇게, 이렇게 심어줍니다. 자, 심어놓고 이제 한쪽은 이렇게 열어주고 바람이 날려가지 않게 흙으로 이렇게 잘 덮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오이가 달리기를 기다려 볼게요. 감사합니다.